오늘 질그릇에 보배를 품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보배이십니다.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릴게요. <laughs> 좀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보배이십니다. 근데 원래는 질그릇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향해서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질그릇과 같으나 보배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왜 질그릇과 같으나 보배이냐? 질그릇이지만 그 안에 담은 것에 따라서 그 그릇의 이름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배 되시는 예수님을 담았기 때문에 우리는 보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깨어지기가 쉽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질그릇은 굽는 온도가 한 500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자기는 한 1300도에서 1500도, 도기는 한 1300도 요 정도에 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점점 점점 단단해지고 가벼우면서도 아주 잘 깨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요즘 뭐 집어던져도 안 깨지는 그 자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단단하게 단단하게 구워서 깨어지지 않는 이 자기처럼 우리도 쉽게 깨어지지 않는, 우리 비록 질그릇과 같지만 쉽게 상처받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보배를 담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100세 인생을 사시는 분이 계세요. 김형석 교수시라고 연세대학교의 명예 교수이십니다. 이분은 크리스찬이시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또 은혜도 주시고 책도 많이 쓰시는 분이신데 그분이 인생을 이렇게 살았다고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100세 일기라는 그 글을 연재하고 계신데 30세에서 40세 때 나는 옳고 그른 것을 따지며 살았다. 그리고 50세에서 80세까지는 선과 악의 가치를 가리면서 살았다. 그 다음에 최근에는 100세를 넘으셨는데 추한 것을 멀리하고 아름다운 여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름다운 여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
제가 100세 넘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부럽기도 하지만, 그래, 우리 젊을 때라도 아름다운 그 추한 것을 멀리하고 아름다운 생각을, 여생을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름다운 그 생각이 가장 큰 아름다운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 그 길을 따라 살면은 정말 아름다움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아름다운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부족함이 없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어요. 이 고린도는 항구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유럽과 아시아의 그 교두보며 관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역 거래가 많았죠. 그러니 이 지역은 부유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문물이 왕성하고 사람들의 왕래가 많다 보니까 아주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교회도 부유한 지역에 살고 있으니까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 남부럽지 않는 가운데 열심히 정말 주님을 찬양하고 살아야 되겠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기보다 인간 자체를 더 사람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들어올 때마다 파가 형성이 돼가지고 아볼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그 다음에 예수파, 예수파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느 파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 바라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 바라보고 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아멘. 한 권사님이 저에게 우리 강동수정교회를 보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강동수정교회는 파가 없어요. <laughs> 대파, 쪽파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갑니다. 우리 강동수정교회를 보니까 아주 목사님과 성도들이 일치단결돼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교회라 너무 행복하고 부럽습니다. 이런 얘기를 아이고 하시는 말씀을 제가 듣고 얼마나 용기를 얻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교회 강동수정교회입니다, 여러분. 아멘.
이때 바울은 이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이런 그 여러 파로 나뉘어지고 사람 중심으로 나뉘어져서 살아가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바울이 우리는 질그릇이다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렇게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질그릇과 같이 연약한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셨을 때는 이 질그릇이 질그릇으로 쉽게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보배 그릇이 된다. 아주 강력한 그릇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계시기에 우리 깨어지기 쉽고 상처 입기 쉽지만 주님이 계시기에 주님 붙들고 나갈 때 힘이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주님에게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여기는 우리의 노력이 조금도 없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전권적으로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 다른 것으로 자랑하지 않고 오직 교회에서는 주님의 이름만, 주님만 높이는 우리 강동수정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어떻습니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부딪히면 여기 깨지고 저기 부딪히면 저기 깨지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깨진 그릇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질그릇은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국 가보니까 깨진 그릇도 좋아하더라고요. 오히려 전통이 있다고 전부 깨진 그릇이 있는데, 아이고, 그래서 더 밥맛이 없는 모양입니다. 중국 가면은. 깨진 그릇은 상처 입기 쉬운 것은 바로 연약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질그릇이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 바울이 얘기한 건 조그만 일에도 우리가 상처 입기가 쉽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상처 입기 쉬운 우리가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연히 여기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노사연 씨 아시죠? 가수 노사연 씨가 알고 봤더니 정말 신실한 기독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가 부르는 노래들은 세상의 유행가이면서도 그 복음성가 같은 노래들이 좀 있어요. 그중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하나 있는데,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런 노래 아시죠? 제가 앞부분만 좀 해볼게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 뒤에 하면 본전 드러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주님의 보혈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공로는 하나도 없어요. 주님이 붙들어 주셔서 질그릇과 같이 상처 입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를 붙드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갖다 놓으셨다. 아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이 늘 생각에 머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오늘 읽은 말씀 뒷부분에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에 와서 누구를 만나고 가야 되느냐? 사람을 만나고도 가야 되지만 우리 주님을 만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럴 때 나아갈 때 우리의 발걸음이 힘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들어와서 사람만 만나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자리만 앉아 있다가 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 바울이 체험을 했듯이 우리도 순간순간 주님과 만나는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강건해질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사람 만나는 즐거움보다, 목사님 만나는 즐거움보다 예수 그리스도 만나는 즐거움으로 오셔서 말씀의 위로를 받으시고 상처 입고 깨어지기 쉬운 우리의 영혼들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힘있게 살아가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보배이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셔서 질그릇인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만 바라보고 힘있게 힘있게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 말씀에 시편 37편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요즘 우리 교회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코로나19 바이러스 시대이기 때문에 참 건강을 조심해야 되겠지만 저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하나님이 붙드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넘어지고 엎드러지게 잠시 깨어지고 상처 입게 했지만 우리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더 강건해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 부분은 영어 성경으로 외워가지고 영어로 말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For when I am weak, then I am strong. 내가 약한 그때 그분은 강하시다. 내가 약한 그때 오히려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니 약한 그때 기도하게 되고 약한 그때 주님을 체험하게 되고 오히려 그렇게 되니 더욱더 강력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약해지는 경험을 많이 할 때 사람이 쓰러지기도 하지만 주님을 믿는 사람은 주님 붙잡고 일어섭니다. 여러분, 더욱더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기도가 깊어지고 은혜를 더 많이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됩니다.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니다. 허드슨 테일러 알지 않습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내륙 선교를, 중국 내륙 선교를 하는데 자기 돈 많이 갖고 싸가지고 가서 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일은 돈 싸가지고 가서 하는 게 아닙니다. 준비해서 가는 게 잘 될 것 같지만 주님의 이름은 주님이 준비하신다. 내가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이걸 붙잡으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의 교회이다. 그래서 내륙 선교를 하는데 그 선교지에서 쌀이 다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그 밑에서 허드슨 테일러를 돕는 분이 선교사님, 선교사님, 아이고 내일이면 이제 먹을 게 없어요. 밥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한 사람은 걱정하고 있는데 허드슨 테일러는 아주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얼굴이 밝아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하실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할 일이 없고 여러분이 할 수가 없고 여러분의 한계가 없고 여러분의 인생에 힘든 일이 여러분을 꽉 누르고 있다면 허드슨 테일러와 같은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움직이실 시간이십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실 시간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움직이실 시간입니다. 전 기다립니다. 도와주세요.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이 움직여주시면 놀랍게 변화시킬 수 있지 않으십니까? 아멘. 그랬더니 생각지도 못하게 영국에서 50파운드 수표가 날라왔어요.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나의 일을 하지 마시고 나의 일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으시고 나의 그릇 속에 보배이신 예수님을 담으시고 보배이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대로 나아가시면, 따라가시면 우리 주님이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8절을 보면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겨쌈을 당한다 이 말의 헬라 원어는 들리보내 보임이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은 뜻은 뭐냐면 포도즙 틀에다가 포도를 집어넣고 포도즙을 짜기 위해서 꽉 누르는 상태예요. 여러분, 그러면 꽉 누르면 여러분도 포도즙 짜려고 포도를 한번 눌러보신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손에 다 포도물이 묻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포도를 짜기 위해서는 꽉 누르지 않습니까? 포도가 얼마나 고생을 하겠어요, 포도가. <laughs> 그러나 포도즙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어제 한 뉴스를 보다가 개를 팔고 가는데 개를 어디다 팔아버린대요. 그 개를 개장 속에다가 놓고 트럭에다 싣고 가는 개가 옴싹달싹도 없는 이런 상태예요, 개가. 그런데 그 개도 안 됐지만 거기서 개가 새끼를 낳은 거예요. 그 새끼가 눈도 못 뜬 새끼가 몸은 한 반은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어미가 그 새끼를 몸을 움츠리고 핥아주는 그 사진이 나왔어요. 얼마나 아픈지, 마음이 아픈지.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옴짝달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억눌림을 당하고 위축되는 그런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앞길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자신감이 위축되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나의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그런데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울이 싸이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바울의 이야기는 그냥 얘기가 아니라 영적인 그 말씀을 가운데 강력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너희가 위축당해도 싸임을 당해도 너희가 정말 힘든 가운데 있더라도 고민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그러면 내가 가운데 있고 내 환경이 지금 나를 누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어의 환경이란 말은 circumstance라는 말인데요. 이 circumstance를 영어로 한번 풀어보면 standing around us란 말이에요. standing 서 있다, around 주위에, us 우리, standing around us. 환경은 우리 주위에 둘러싸고 있는 게 환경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환경의 마음을 뺏겼다 그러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환경에 둘러싸여 있어도 예수님이 그 뒤에 다시 둘러싸고 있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정말 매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3장 11절에 가보면은 막 그래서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고 누가 복음 전하면서 감옥 갇히기 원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감옥에 갇혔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도 이렇게 육체적으로 포박을 당하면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외로운 것입니다. 게다가 매를 맞아가지고 40대에 한 대가만 매를 39대를 맞고 정말 이 매를 맞았으면 거의 다 죽을 지경인 것이 이 매 맞은 것입니다. 이래서 홀로 밤에 이렇게 감옥에 있는데 그때 홀로 있게 우리 주님이 놔두지 않으셨습니까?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입니다. 저는 이때 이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을 보면서 그 뒤에 뭐라고 써있냐면 우리 주님이 바울 곁에 서셔서, 이 말씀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 짧은 말이지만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우리 주님이 곁에 서셔서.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할 때, 홀로 있고 외롭고 힘이 들고 수술해야 될 때, 수술방에 들어가야 될 때, 그리고 나의 그 물질적으로 곤고한 때에, 그때 옆에 보시면 눈을 뜨시면 우리 주님이 곁에 서서, 우리 주님이 곁에 서 있으십니다. 여러분, 저도 목회하면서 어려운 일이 없겠습니까? 여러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이 때문에 어르신들이 교회에 한 번도 오지 못하셔요. 우리 또 갈 수가 없어요. 또 계신 분들마저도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에 안 나오세요. 홀로 이렇게 기도할 때 제 답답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나님 여기다 교회를 세우셨는데 이런 고난을 주시는군요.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 말씀을 제 감정을 붙잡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고 고통 가운데 있었을 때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셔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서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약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쉬운 우리들 아닙니까? 깨어지기 쉽지만, 상처 입기 쉽지만 주님 붙들면 내 상처 입기 쉬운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 진퇴양난에 앞으로도 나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빠져나갈 길을 허락하여 주신다. 빠져나갈 길을 허락하여 주신다. 피할 길을 주시고 환난을 감해 주시고 고통을 건져 주시고 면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9절에 박해를 받아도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우라 아야코라는 일본 여류 작가가 있는데요. 기독교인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많은 작품을 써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셨는데 어느 날 한 사람이, 그의 작품을 읽은 한 사람이 찾아와서 기독교는 불교처럼 염불이 없나요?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렇잖아도 그렇잖아요. 기독교는 불교처럼 염불이 없나요? 이 작가가 네, 우리 기독교에는 염불이 없습니다. 하지만 염불 비슷한 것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임마누엘 아멘. 임마누엘 아멘입니다. 임마누엘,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울 때마다 나는 임마누엘 아멘 이걸 외칩니다. 임마누엘 아멘. 주님이 내 곁에 계신다. 아멘, 그렇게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염불은 없습니다. 불교처럼 공허한 염불은 없습니다. 어려울 때마다, 여러분 마음속에 힘이 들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임마누엘 아멘. 임마누엘 아멘. 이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우리 교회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밥을 먹길 참 주저하고 있어요. 식사하는 즐거움을 뺏어가고 있습니다. 모여서 식사할 수가 없어요. 그릇이 무엇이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릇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러지기 쉽고 상처 입기 쉽고 아프기 쉽고 그런 우리는 존재이지만 우리 그릇에 예수 그리스도를 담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서 우리의 그릇이 정말 보배인 그릇이 되기를 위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몸이 아프신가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성도들을 배려하고 계십니다. 기도하라고, 죽음을 몸으로 체험하라고 배려하고 계십니다. 거기서 끝나면 고통이죠. 그러나 죽음 후에 부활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날마다 찬송하고 사는 것은, 그것은 보물 그릇으로 사는 것입니다. 매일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은, 그것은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슨 그릇으로 사셔야 되겠습니까? 질그릇이 아닌 보배 그릇으로, 보물 그릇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질그릇이 보잘것없지만 보배로 인해서 귀한 것처럼 연약한 죄인이지만 예수 생명으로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그 삶으로 우리 삶이 더욱더 힘이 있고 더욱더 담대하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너무 나 자신, 쓰러지기 쉬운 나 자신을 믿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질그릇에 보배를 담은 자답게 힘있고 거룩하게 기도하며 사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